조선의 역사를 바꾼 치명적 말실수. 조선의 운명을 뒤바꾼 언행의 비극. 말은 단순한 의사소통의 수단을 넘어 사람의 운명과 한 시대의 역사를 좌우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다. 조선시대의 역사적 사건들은 이러한 말의 힘을 여실히 보여준다. 정도전의 자만심 어린 발언, 남이 장군의 자신감 넘치는 언행, 그리고 동인과 서인으로 나뉜 정치적 분열은 모두 언행이 만들어낸 비극적 사례들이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언행의 중요성과 그로 인한 결과에 대해 경각심을 일깨워준다. 정도전, 권력과 언행의 양날의 검. 정도전은 조선의 개국 공신으로 그의 지략과 말은 새로운 왕조를 세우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 그러나 그의 자만심과 거침없는 언행은 결국 그를 몰락으로 이끌었다. 당시 태조는 정도전의 말이라면 파드로 메주를 쓴다고 해도 믿을 정도로 절대적으로 신임했다. 무장 출신인 태조는 국가 경영에는 문외한이나 마찬가지라 실질적인 정국 운영은 정도전이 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 사실이 그랬으므로 정도전은 가까운 지인들과 술이라도 한잔하게 되면 기고만장하여 자신의 공을 내세우곤 했다. 한고조 유방이 장자방을 쓴 것이 아니라 장자방이 한고조를 쓴 것이다. 이 말은 곧 정도전이 고려를 무너뜨리고 조선을 건국하기 위해서 태조 이성계를 이용했다는 뜻이었다. 만약 다른 사람이 이런 말을 했다면 목이 10개라도 살아남지 못할 위험천만한 발언이었다. 정도전은 태조 이성계의 절대적인 신임을 받으며 국가의 실질적 운영을 책임졌다. 그러나 그의 발언은 종종 자만심과 경솔함을 드러냈고 결국 제1차 왕자의 난을 초래했다. 특히 죽여버리면 되는 것이다 라는 발언은 이방원의 분노를 자극했고 그의 몰락을 재촉했다. 정도전의 사례는 언행이 단순한 의사소통의 도구를 넘어 권력의 균형을 뒤흔드는 무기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준다. 남이, 젊은 영웅의 치명적 자신감. 남이는 조선 초기에 가장 촉망받던 무장이었으며 그의 군사적 업적은 백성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그러나 그의 자신감 넘치는 태도와 말은 오히려 그를 파멸로 이끌었다. 그로부터 사흘 뒤 남이와 강순의 형이 집행되었다.
당시 모반을 일으킨 사람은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사지를 찢어 죽이는 거열형에 처해졌다. 형 집행관들이 양쪽 다리에 묶을 밧줄을 들고 다가오자 남이는 슬며시 눈을 감았다. 문득 자신의 거침없는 언행을 대장부답다며 칭찬하던 세조의 모습이 떠올랐다. 다른 한편으로 당상관의 벼슬에 올라서도 겸손하지 못하고 지나치게 자신 있는 모습으로 경거망동한 지난날이 후회되었다. 남이는 무관으로서의 능력과 자질이 뛰어났지만 그의 언행은 지나치게 자신감에 차 있었다. 특히 그가 혜성을 보고 무심코 던진 말이 모반의 증거로 왜곡되며 그를 죽음으로 몰아넣었다. 남이의 사례는 언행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다. 그의 비극은 능력과 재능뿐만 아니라 언행의 신중함이 성공에 필수적임을 다시 한번 상기시킨다. 동인과 서인의 분열, 말에서 시작된 정치적 균열. 조선의 정치적 갈등은 종종 사소한 언행에서 시작되었다. 동인과 서인의 분열은 단순한 언어적 논쟁이 정치적 세력 다툼으로 번진 대표적 사례다. 김효원의 말은 나라를 위하는 마음에서 나온 것인데 심의겸이 사사로운 일로 훌륭한 선비를 배척하는 것은 매우 옳지 못하다. 심의겸의 편을 드는 사람들도 목소리를 높였다. 심의겸의 말은 지어낸 것이 아니고 직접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은 실상을 말한 것뿐이다. 그런데 김효원은 과거에 품었던 원한 때문에 외척이라며 심충겸의 등용을 반대하고 있으니 이것은 소인배들이나 하는 행동이다. 이 갈등은 단순히 개인 간의 다툼을 넘어 조선 정치사를 뒤흔드는 동인과 서인의 갈등으로 이어졌다. 작은 언쟁이 큰 정치적 분열로 이어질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다. 세자와 영조의 갈등, 오해와 언어의 단절. 조선 왕실의 가장 비극적인 사건 중 하나는 영조와 사도세자 간의 갈등이었다. 이들의 갈등은 언어적 오해와 단절에서 비롯되었다. 영조가 핏대를 세우며 세자를 꾸짖었다. 네 놈이 왕손의 어미를 때려 죽이고 여승을 궁으로 들였으며 내 허락도 없이 평양 유람을 다녀오고 북한 산성을 마음대로 휘젓고 다녔다는데 이것이 어찌 세자로서 행할 일이냐? 그러고도 살아남기를 바라느냐? 전하, 억울하옵니다. 영상에게 들어보니 그 글은 과장된 것이 많사옵니다. 그 죄인과 소자를 대질시켜 주시옵소서. 세자는 울분을 이기지 못하고 나경원과의 대질 신문을 요구했다. 그러나 영조는 이런 지하에 거절했다. 너는 나 대신 이 나라를 다스리는 왕세자다. 그런데 어찌 하찮은 죄인과의 대질을 요구하느냐? 보기 싫으니 썩 물러가라.
이 사건은 세자가 자신의 억울함을 풀 기회를 잃고 결국 비극적 죽음을 맞게 되는 결과를 낳았다. 부자 간의 대화 단절과 언어적 오해는 조선 왕실의 큰 비극을 초래했다. 말의 교훈, 현대를 위한 메시지. 조선시대의 사례들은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다. 이는 현대에도 여전히 중요한 교훈을 준다. 말은 단순히 의사를 전달하는 도구가 아니라 신뢰를 쌓고 갈등을 조율하며 때로는 개인과 조직의 운명을 좌우하는 강력한 힘이다. 언행은 때로는 협력과 발전을 가져오는 도구가 될 수도 있지만 신중하지 못한 언행은 파국과 몰락을 초래할 수도 있다. 조선시대의 비극적 사례들은 오늘날 언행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한다. 현대사회에서 언어는 단순한 소통수단을 넘어 개인과 사회를 형성하는 핵심 도구가 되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언행이 가져올 수 있는 영향을 철저히 인식하고 신중함과 책임감을 가지는 태도가 필요함을 깨닫게 된다. 핵심 메시지. 말은 단순한 의사소통의 도구를 넘어 개인과 사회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다. 언행은 신뢰와 협력을 쌓는 도구가 될 수도 있고 갈등과 파국을 초래하는 무기가 될 수도 있다. 조선시대의 사례들은 현대사회에서도 언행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신중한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준다. 추천. 조선시대의 역사적 사건들을 통해 언행이 가져올 수 있는 영향을 생생히 느낄 수 있다. 이 이야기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신중하고 책임감 있는 언행의 중요성을 일깨우며 개인과 사회의 발전을 위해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지를 가르쳐준다.